나 형 맹인데 뽑기 가능해? 오케이. 그렇게 해서 강해지자. 내가 널 강하게 만들어줄게. 친구 방통 있어야겠네. 간다? 아니 가, 갈아버린다가 아니라 간다? 그 전체 뽑으러 가자. 여기서도 뜨거든.
清涼鉄騎とともに戦場を蹂躙せん。
야, 각성재료야.
我が王立てぬ敵なし。
야, 개 잘 나오네 지금. 그 잘 나오는 거야 지금. 황장 두 개 벌써.
我が打棒をもって戦場を一掃せん。
정보! 정보 진급하면 되겠네.
知恵を尽くして力 を 枯らし、主にお仕えいたしましょう。
장계 개 잘 나오는 거야 지금. 그래도.
良金は木を選んで住み。
야, 순우!
火をもって攻めを助 く者は命なり。
육손! 봤지? 씨발 뜬다 했잖아! 야, 순우 육손 떴어! 야, 미쳤는데 진짜 나오네 육손이? 이제 선장일 텐데. 야, 잘 뽑았다. 야, 그래도 이거 진짜 잘 나왔다. 개 잘 나온 거야 이거. 이제 우리 농부님. 와, 농부님도 저 어마어마하시네. 제갈량이 없으시네. 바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뜬다. 제갈량 제발. 아, 제발 우리 맹 더 강해져야 돼 진짜.
万民が求めるのはいずれかね。
비슷해! 제갈량이 늙었으면 딱 이런 모습이었을 거야. 아, 사마이 뽑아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제길 뽑았습니다. 의심함기 좋아요. 제길량.
私分など所詮は戯れ。
조식 단조 장인.
武君、善性をも。
진짜로 필수입니다. 진짜 헤파이토스야, 헤파이토스.
私分など所詮は戯れ。
와, 조식!
本会 とせん。
아, 조식 없으시네. 헤파이토스예요, 헤파이토스.
戦力を尽くしまするゆえ、
국내 생활.
千里を駆け抜け敵の領外を攻めん。
미안합니다. 다음! 다음 나오시오! 아, 네, 농부님 진짜 사랑합니다. 학! 뭐 필요해요? 올돌구 뽑아달라고요? 진짜예요? 아, 등가병 때문에. 제가 또 올돌굴 전문입니다. 저 올돌굴 다섯 개 있어요. 얘만 계속 나와가지고. 룰렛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밟았고
가자! 천장.
意に生きる者として
화타 없죠?
司馬中略。
사마이 오히려 좋아. 진급이야.
意に生きる者としてあまねく千里を駆け抜け敵の領外を攻めん。
다음. 야, 이거 대리 뽑기 재밌다. <laughs> 제발. 야, 고트야. 표현 웃겼다.
아이 님 열.
책임 없는 쾌락이래. 자, 우리 맹원분들 많이 신청해주세요. 우리 강해져야 합니다. 이런 때일수록. 오케이, 딜라이트님. 우리 또 간부님이시죠. 바로 쏘겠습니다. 천금한만 남겨주세요. 군웅알고 부탁드려요. 오케이, 딜라이트님. 일단은, 와, 조인도 나와야 되네.
모여서 광고 보내는 거니까.
私分など所詮は戯れ。
조식!
武君、善政をもって我が本 懐とせん。
조식 없으시죠? 아, 조식 거의 헤파이토스입니다. 이거 나중에 반조할 때 필수예요. <laughs> 아, 미치겠네. 근데 진짜.
私分など所詮 は戯れ。
아, 진짜 미안해요. 진짜, 진짜.
武君、善政を もっ て我が本懐とせん。
아, 씨발, 자꾸 나오는 거 어떡해.
그거 그냥 녹음해 놓으시죠.
いかなる敵が来ようと。
조자룡!
この 戦力を尽くします るゆえ、何なり とご指示あれ。
상산 조자룡! 상산 조인! 아, 상산 조인은 아니지만. 조인, 조인, 조인! 조인, 조인! 잘 나왔지, 솔직히 이거 인정? 솔직히 개 잘 나온 거지. 그 다음 조인 없으시잖아요. 사조조 됐네. 이제 올돌골만 뽑으면 되네. 사마이 하나, 올돌골 하나?
千里を駆け抜け敵の領外を攻めん。
근데 딜라이트님, 그만 이천으로 사마이 하나, 조인, 올돌골 노리는 거 좀 노양심 아닐까요? 그거는 <laughs> 좀 양심이 없는 것 같은데?
我ら無党非軍、我ら無党非軍。意に生きる者としてあまねく万人を救わん。
아니 님들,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 잘 뽑은 거 아니야? 저는 왕평 얘 써요 이거. 난 이거 써. 무당비고 이거 개사기여가지고. 그리고 이거 솔직히 세 개면 잘 뽑은 거지. 각성재료. 왕, 왕 원페어래. 부사인, 부사인 원페어네. 감택 원페어. 어? 천 남겨달랬는데. 비슷하게 남겼어요. 자, 다음! 우리 맹원분들 환영. 오! 우리, 우리 맹의 얼굴마담. 이분이 랭킹 십일 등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신 분이에요. 뭐 뽑으면 될까요, 뱅크님? 아무거나? 오케이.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아니, 아무거나 뽑아달라고 하셔가지고.
乱世に生を受けたならば、不正室の功を立てねばな。
태사자! 좋잖아, 솔직히.
십만 원짜리입니다. 대사자. 오, 역병괴물.
대상역효킹님 열 개.
일단 감태정. 오, 야 잠깐만, 이분 좀 치는데. 갑시다. 사마의 육손? 오케이,
全力を尽くしまするゆえ、何なりとご指。
됐어. 그 다음
我こそは家臣、祝融氏の末裔なり。
추균까지 나왔어. 그 다음 뭐 필요해? 사마이랑 육손? 사마이. 여기서 조식. 조식이 나오길 바라면 오히려 조식이 안 나오지 않을까? 여러분들? 조식 나와라.
意に生きる者としてあまねく万人を救わん。我ら無党非軍。
무당비군?
千里を駆け抜け敵の千里を駆け抜け敵の領外を。
야, 잘 뽑았잖아. 솔직히 세 개 나왔잖아.
全力を尽くしまするゆ え、何なりとご指示あれ。
아, 조인 돌파하면 되잖아.
司馬中卓は大略。
사마이 나왔네. 이제 육손만 나오면 되네 이러면.
その片鱗。
我ら無党非軍。
후평 삼평이에요.
いかなる地にも水産せん。我ら無党非軍。
사, 아 잠깐만 좀, 아 잠시만.
いかなる地にも水産せん。
아니 사펑은 좀
いかなる敵が来ようと、この超支流めにお任せあれ。
조자룡 개좋지. 제갈량 뽑으라고요? 제갈량 뽑습니다. 그 제갈만 뽑으면 되는 거죠?
男ならば天下を志すべし。
원소 좋아. 어.
伏して生の縄文を い で、はるかに望む東 院の里。
됐어요. 자, 이제 스탑. 나머지 사천 마음대로 쓰십시오. 자, 다음! 오늘도 우리 맹 한 번 더 강해졌다. <laughs> 농부 운다. 농부 운다. 왠지 농부님일 것 같은. 오케이, 좋습니다. 농부님 아까 뭐 필요하다 그랬지? 아, 사마이 조인.
사마에.
오케이, 사마이! 설마 근데 또 조식 나오는 거 아니겠지?
我ら無党非軍。
우당비군.
いかなる地にも水産せん。
우당비군 대마왕 그냥.
我こそは家臣、祝融氏の末裔なり。
내 돈!
私分など所詮は戯れ。武君、善政をもって我が本懐とせん。
아침 드세요. 오늘 조식이 <laughs> 몇 개 나오는 거야. <laughs>
롯데 마가레트님 열,
검은 농부님 열 개. 왜 재서? 난.
자, 지금까지 삼국지 전략판이었고, 오늘은 비록 실패했지만 중원지 진출해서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듀레테테타님 열 개, 시.
우리 오늘 준비한 삼국지 전략판 방송은 여기까지고, 다음 삼국지 전략판 방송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